안녕하세요. 즐거운 주말입니다. 오늘은 어, 음성 쪽에 있는 어, 화장품 공장 지금 청소 중입니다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한번 둘러보시죠.
야, 기본적으로, 아, 야, 진짜 위험하다.
어, 지금 보이는 게 사각이 디퓨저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요거 분해해서 어, 청소 싹 해주는 거죠. 잘 나가?
네.
음. 잘 나갑니까? 잘 나가? 아, 좋습니다. 여기 이제 청소가 안 된 거고, 여기가 청소가 된 거고. 아. 성형, 이 구간이 제일 조금 나, 난이도 있는 데니까 이따 할 때 조심해서 하자고.
아, 네.
그리고 엘리베이터 올린 상태에서 사다리 놓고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.
저 위에요?
예. 이따가 여기만 좀 조심해줘요. 어? 여기만. 어.
네.
어. 각이 안 나올 거야 아마. 렌탈로는. 예.
음, 여기 일단은 여기 가공장 청소 중이고, 이제 또 한 곳이 있어요. 폐수 처리장. 거기도 지금 어, 작업 중에 있습니다. 두 팀으로 나눠서 예, 진행 중입니다. 예.
사장님, 이따 마지막.
아, 예, 이거는 서비스로 진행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사탕 가야 되는데 사탕을 못 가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또 등도 달아줘야 되고, 네, 청소가 참 분야가 다양합니다. 폐수 처리장. 여기는 이제 뭐 곰팡이가 많이 폈기 때문에 곰팡이 제거 청소 중입니다. 예. 전체적으로 다 청소가 진행될 겁니다. 예. 어우, 손 대니까 확실히 깨, <coughs> 깨끗하네. 자, 아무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청소가 다 진행될 겁니다. 예. 안녕.